예, 경북 안동의 김광림 의원입니다. 국민의 80% 이상이 극구 반대하는 공무원 17만 4천 명 증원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소득주도 성장으로 고용이 참사 수준이고 소득 양극화는 더 벌어지게 된 거. 이거는 첫 단추를 최저임금 올리고 근로시간 획일적으로 단축시키고 비정규직 제로화 한 것도 문제지만은 공무원 증원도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리스, 아르헨티나, 베네수엘라 이쪽에 이제 나라를 거들낸 거 보면은 공통적인 현상이 통계 조작한 거고 그 다음에 공무원 확 늘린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무관치 않은 게 우리는 통계 조작은 안 했지만은 나쁜 통계인 줄 알면서 그대로 갖다 쓴 거. 저기 보면은 왜 우리가 17만 4천 명 나왔나 하면은 문재인 대통령께서 공약 발표할 때 우리나라의 공공일자리 비중이 7.6%라고 OECD 통계에 나와 있다. 그런데 OECD 21.3%의 절반 정도로 따라가자면은 3% 늘려야 되는데 그게 81만 개다. 81만 개는 첫째 공무원으로 17만 4천 명, 공단에 34만 명, 정규직 전환으로 30만 명. 이게 전제를 해가지고 17만 4천 명이 나오는 족보입니다. 근데 그 족보가 잘못되었어요. 대통령 당선하는 날 김진표 일자리위원회 위원장이 대통령께 드린 자료에 보면은 민주당 내부 자료입니다. 왼쪽에 3% 81만 일자리는 이거는 존재도 않는 수치고 도출 근거도 모호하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오면은 공공비중 7.6% 수치 사용은 금지한다. 공식 통계 자료가 없다. 내용을 보면 9.7%다. 그래서 7.6%, 3% 이 비판 소지 있는 수치는 쓰지 말아야 한다. 이게 민주당 내부 보고서입니다. 그리고 곧이어서 통계청도 수정을 합니다. 원래 썼던 7.6%는 그 밑에 보면은 OECD조차에서도 한국, 네덜란드, 미국은 not available. 이거 쓰지 말라는 겁니다. 기준이 하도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그리고 통계청장이, 황승용 통계청장이 7.6이 아니고 8.9라고 정식으로 수정합니다. 예. 그리고 그런데도 뭐 우여곡절을 거쳐서 결국은 이 통계가 바르지 않다는 것도 알면서도 국정과제에 포함시켜서 81만 개의 일자리 확정, 그중에서 공무원 17만 4천 명 채용을 확정을 하는 겁니다. 부총리, 이거 내용 알고 계셨어요?
네.
알았어요?
네, 뭐, 네, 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왜 좀 이렇게 의견을, 나는 김진표 위원장이 제대로 보고를 했다고 보는데,
제가 뭐 그때의 이 국정기 자문에서 뭐 안에서 상세하게 이된 내용까지는 제가 뭐 자세히 알고 있지는 못하고요. 다만 말씀 듣고 보니까 그런 얘기 있었던 것으로 지금 상기가 됩니다.
예. 그런데 현실적으로 보면은, 냉정하게 보면은 이런 것 같아요. 예, 199만 명 공무원이 다 7.6%다. 그래서 통계청이 그 빠져 있는 게 공기업, 한은, 금감원 이런 거 35만 명 보태면은 8.9%다 라고 하는데 100% 월급을 국민 세금으로 받고 있는 사립학교 교직원, 공기업, 정부 위탁 업무하는 곳, 간호사, 100% 월급 받고 있는 보육시설 종사자 하면은 15% 정도가 맞다 이겁니다. 근데 이거는 공무원 머릿수, 정원 문제고 돈으로 한번 보면요. OECD 통계입니다. Government at a Glance라는 게 이제 정부 총람이죠. 여기 보면은 총 지출 대비 인건비는, 공공부문 인건비는 어떻게 되느냐. 일본이 14%입니다. 독일이 17%고 우리가 21.3, 그리스가 망해가는 그리스가 22.7%입니다. OECD 평균이 23.1이고요. 저걸로 보면은 공무원 수가 어떻든지 하든지 간에 공무원 공공부문에 나가는 돈은 OECD 근접 그리스, 망해가는 그리스하고 같은 순서로 나가니까 굉장히 많이 가 있는 겁니다. 공무원 숫자가 적은데 저래 나간다면은 수준이 높은 거고, 아니면은 공무원 숫자가 덜 파악되어 있는 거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전체 분위기가 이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정부 부처는 몸짓 불리기 요구를 합니다. 경쟁적으로. 그래서 2015년도에 14, 15년도에 1만 1000명 정도 늘었던 것이 18년, 2019년 때는 9만 4천 명을 요구를 하고 2만 4천 명이 늘어났는데 더욱더 놀라는 거는 이거는 17만 4천 명하고 관계없는 쪽입니다. 일반직 쪽만 그런 겁니다. 17만 4천 명은 경찰, 소방, 교사, 뭐 근로감독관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말고 일반직도 저렇게 2만 4천이 따로 늘어나고 그거 늘리기 위해서 9만 4천 명을 요구해놓고 보는 겁니다. 근데 얼마나 늘었느냐 한번 정리를 해보니까 2017년에 주한가 근데 요거는 17만 4천 명. 그리고 이거는 공무원 2만 4천 명 늘린 거하고 관계없는 거 추가로 늘리는 게 2017년에 11,570명, 2018년에 2만 1,000명, 내년도에 2만 1,000명 해서 3만 6천 명, 전부 해보니까 한 8만 명 정도 늘어서 40% 정도를 요구를 증원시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참 조심해야 될 게 공무원 한 사람 늘리면은 30년 월급 줍니다. 17년 연금 줍니다. 돌아가시면 유족한테 60%를 또 10년간 드립니다. 60년 가까이 챙겨드려야 되는데 인건비만 주는데 구급 기준으로 해서 한 사람당 20억 정도 들어요. 이게 한 320조에서 350조. 그리고 연금을 얼마 들어가느냐? 92조 들어간다는 겁니다. 92조. 그러면 이게 400 수십조로 넘어가는데 이 통계는 예산정책처하고 예산실로부터 받은 통계입니다. 굉장히 신중해야 됩니다. 그리스요? 18만 6천 명 되는데 저게 우리하고 똑같아요. 17만 4천 명 우리가 늘리고 평소에 12,000명 정도 늘리고 합치면은 18만 6천 명입니다. 그리고 이러다 보니까 적자에 적자, 적자 이렇게 해서 그 사람들 나중에 EU 가입할 때 통계 들통나가지고 줄이는 과정에서 철도원, 공무원 전부 늘려요. 그런데 이런 정책을 우리가 밟지 말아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내년도 예산할 때, 내년도 예산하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정부에서 어차피 국회에 넘어와 있는 건 그렇다 치더라도 좀 자제를 해줘야 된다. 여기에 대해서.
예, 부총리 답변하시죠.
글쎄 어떤 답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쭉 뭐 잘 들었습니다, 의원님. 그 PPT에 뭐 저희 직원들이 뭐 팩트 조금 제가 해명하고 싶은 게 있다니까 개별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취지는 잘 이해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하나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만은 인건비가 망해가는 그리스가 22.7%라고 하셨는데 OECD 평균은 23.1%거든요. 그 바로 밑에 있는 숫자는. 그런 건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 하여튼 저희 팩트 체크한 거 요것도 좀 드리고 의원님께서 질의하신 취지는 제가 충분히
그 통계는 내가 생산하는 게 아니고 OECD가.
네네. 예, 물론입니다. 예, 예. 잘 취지를 잘 새겨 듣겠습니다.
예. 예, 그러시죠. 예. 예, 김광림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오전 질의는 14번 김두관 의원님까지 하고 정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질의는 존경하는 김경협 의원님 하시겠습니다.